안녕하세요, 행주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행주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랜만이에요. 몇 편의 유튜브를 올리지 않았는데 제 입장에서는 정말 놀라운 <laughs> 90명이라는 분들이 계속 구독을 하고 계셔 주셔가지고 이렇게 되게 기쁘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또 계속 계속 해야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니까 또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유튜브가 진짜 계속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왜냐면 삶이 계속 저도 진행이 되잖아요. 아이 둘을 키우고 있고 일도 하고 있고, 제 딸내미가 많이 크다 보니까 손도 많이 가고, 이 딸내미가 저한테 오늘도 이걸 줬답니다. <laughs> 들고 다니라며.
재밌나요? <laughs> 뭐가 그렇게 재밌나요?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머릿속으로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많이 시간이 흘렀네요. 개인적인 얘기를 해보자면 저는 그때 1층에 살고 있다고 말한 거 기억나시죠? 쥐가 나타났던. <laughs> 댓글에 무슨 쥐냐고 요즘에 쥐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냥 제가 나타난 걸 어떻게 해요, 쥐가. <laughs> 있나 없나 저도 몰라요. 근데 저는 있었어요. 어쨌든 그 쥐를 잡은 게 벌써 1년? 2년 전 가까이 되는 것 같고, 그 이후로는 뭐 쥐는 전혀 나타난 적은 없고요. 다행이에요. 솔직히 새끼를 깐다? 뭐 새끼를 친다? 뭐 이런 게 저희 집에 있었을까봐 되게 무서웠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이제 없어서 다행이고, 1층 생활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얘기해 드릴게요. 벌레는 뭐 여전히 좀 속출해요. 근데 요즘에는 대형 벌레들은 없고, 저희가 1층 앞에 정원이 조그만하게 있거든요. 베란다 앞으로 나가면 바깥에 정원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를 선택했어요. 그 정원에 저희가 상추랑 요즘에 뭐 많은 것들, 파도 한번 심어봤고 상추도 심고 하는데, 개미가 상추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개미들 거기 조금 있더라고요. 근데 그 개미들이 어떻게 이제 그 밑을 타고 되게 그쪽이 활성화가 됐는지 요만한 저희 집에 요만한 구멍을 찾아서 개미들이 뽀뽀뽀뽀 올라와요. 근데 큰 개미 말고 정말 작은 요만한 개미들 있죠. 그 개미들이 좀 이렇게 올라와서 최근에는 이제 그 개미들이 다니는 구역을 이제 뭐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막기도 하고, 그 정도 벌레와 함께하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파주 아파트들을 제가 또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파주 정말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때 소개해드릴 때만 해도 힐스테이트가 가장 최신의 아파트였는데 그 옆에 3000세대가 넘는 아이파크도 이미 다 입주가 완료됐고요. 아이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이 세 군데가 이제 파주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됐고, 거기 말고 타운하우스 형식으로 돼서 예전에는 좀 땅콩 주택이 유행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한 건물에 반씩 나눠가지고 1주택, 2주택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런 게 이제 이렇게 단지처럼 형성되는 라피아노 뭐 1단지, 2단지, 3단지가 됐고, 호수공원, 운정 호수공원 쪽으로는 아이파크에서 짓는 더 테라스라는 비슷한 형식의 테라스가 있는 이제 뭐 주택인데 이제 함께 사는 주택이죠. 그런 데가 이제 분양을 마쳤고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지금도 아파트 1층 살고 있잖아요. 1층 사는 게 아이들이 엄청 잘 뛰어다닐 수도 있고 앞에 정원이 있어서 거기서 저희 수영도 하고 수영장 조그맣게 만들어서 수영도 하고 텃밭도 기르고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제 라피아노나 더 테라스 같은 곳에 가서 여유롭게 좀 전원에 마치 와 있는 듯한 생활을 해보고 싶다 하는 욕심을 요즘 좀 내고 있어요. 그리고 어쨌든 저는 지금 이 1층 거주하고 있는 곳에서 지금 2년째 거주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전세 재계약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조금 더 거주를 하다가 저희 살 집을 찾아서 이사를 갈 예정이에요. 이사를 어디로 갈 건지 이제 진짜 제 집이 생겨야 되는 시점이 왔거든요. 아이가 초등학교로 가다 보니까 정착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제가 뭐 이렇게 전세로 가볍게 살았는데 이제 애가 초등학생 되니까 생활이 아예 달라지더라고요. 아, 이게 정착이 필요하구나 하는 시점이 와요. 아이가 있는 경우는. 그래서 이제 정착을 어디에다 할지, 파주에 있을지, 아니면은 제가 처음 신혼생활을 했던 고양시로 가게 될지, 고양시 제가 일산 살았었거든요. 그쪽에 있을지, 아니면은 조금 더 올라가서 덕양구 쪽까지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집을 보러 다니는 과정도 함께 같이 공유를 하실 것 같아요. 저는 관심사가 되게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 하느라 제가 바빠서 유튜브를 못했는데, 뭐 영화 보는 것도 좋아하고 미드 보는 것도 좋아하고 게임하는 거 좋아해요. 게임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뭐 BTS 영상 찾아보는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BTS 리액션 영상도 제가 하나 올려볼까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아이들 둘을 키우고 있고, 둘 다 이제 큰애는 아들, 둘째는 딸이에요. 둘이 같이 그러니까 함께 자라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저희 1층 생활하고 있잖아요. 1층에서 텃밭도 키우고 수영도 하고 바베큐도 꺼먹고 삼겹살도 꺼먹고 이러면서 되게 즐겁게 지내고 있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라서 제가 유튜브 하고 올린 지 한 1년 넘게 지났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앞으로는 <laughs> 이제 저의 관심사도 함께 공유하게 될 거지만, 그 가장 중심이 되어 있는 게 이제 저는 아무래도 집이 해결이 안 돼서 집이거든요. 저희 1층 생활도 지금 여유롭게 즐기면서 다음에 어디로 이사 갈지도 함께 구경하시고, 아, 이런 동네도 있구나 하는 간접 경험 해봤으면 좋겠네요. 제가 앞으로 이 화려한 말빨로, 저 말을 되게 잘하거든요. <laughs> 화려한 말빨로 함께 같이 저와 함께 구경하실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러면 오늘은 안부 인사 전하고, 제가 유튜브를 좀 이제 시작해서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하나하나 공부해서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0명의, 저한테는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laughs> 90명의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조금 더 재미있는 소식, 재미있는 영상, 재미있는 이야기 들고 올게요.
우리 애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제가요, 아이가 뭘 잘했을 때 좋아요 이러면은 갑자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저도 눌러주세요. 안녕.
태권 태권 태권도.